이번 조사에서 걸리면 내년까지 급여 회복이 어렵습니다. 지금 디지털 시대에서 자동으로 집계되는 전산은 사람의 사정을 봐주지 않습니다. 조금이라도 기준을 넘으면 바로 탈락, 바로 환수입니다. 그렇다고 무작정 겁먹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시니어정보의 모든 것, 걱정마엄빠 둘째 아들입니다. 기초수급자분들 올해 하반기 조사 진짜 심상치 않습니다. 이름은 전수조사, 공식 명칭은 확인조사지만 이번엔 예년하고 다릅니다. 그동안은 전산으로 대충 넘어가던 부분까지 전부 들여다봅니다. 통장 잔액만 보던 시절이 끝났습니다. 지금은 카드, 전기, 가스, 보험, 차량까지 연결해서 생활 패턴 자체를 확인합니다. 조금이라도 기준을 넘으면 바로 탈락, 바로 환수입니다. 그렇다고 무작정 겁먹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잘 따라오시면 전수조사 무사히 넘길 수 있습니다. 바로 말씀드릴 테니 시작 전에 좋아요만 꼭 부탁드릴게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걱정마엄빠 지금 시작합니다. 기초수급 신청할 때만 조사하는 줄 아셨던 분들 많습니다. 사실이 아닙니다. 수급이 결정된 뒤에도 매년 두 번씩 다시 검증합니다. 상반기 4에서 6월, 하반기 10에서 12월, 1년에 두 번을 조사합니다. 전국 수급자뿐만 아니라 부양 의무자까지 포함해서 1,000만 명 넘게 잡힙니다. 보건복지부 구청 141개 금융기관, 20개 공공기관에서 들어온 자료를 사회보장정보시스템이 싹 긁어모읍니다. 단 한 푼이라도 수입이 늘었거나 재산이 늘었거나 통장에 돈이 오래 머물렀다면 바로 표시가 납니다. 이번 조사에서는 특히 조심하셔야 할, 예전처럼 통장 잔액만 본다는 식으로 안 넘어갑니다. 작년보다 돈이 늘었으면 왜 늘었는지, 출처가 뭐였는지까지 확인합니다. 부모님한테 받았다고요? 증여로 잡힙니다. 잠깐 빌렸다고요? 차용증이 없으면 증거로 인정 안 됩니다. 보험 해약금 받으셨나요? 그 해약 환급금이 그대로 재산으로 잡힙니다. 주식 펀드 같은 증권 자산도 조사 시점에 시세로 계산됩니다. 하루만 올라도 그날 조사에 걸리면 기준 초과입니다. 통장 하나만 보고 끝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카드 사용 내역, 전기 사용량 이런 걸 직접 끌어오는 법적 근거는 아직 없지만 대신 소득 패턴 분석이 도입됐습니다. 소득이 없는 분이 갑자기 소비가 늘면 의심 대상입니다. 전기요금이 크게 변동하거나 월세 계좌로 입금이 잡히면 현장 조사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실거주지 불일치가 확인되면 허위 주소지로 탈락입니다. 이번에는 전산이 아니라 인공지능 분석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고지서도 신경 써주셔야 하는 겁니다. 또 생각보다 조사 범위가 매우 넓습니다. 은행 예금, 적금, 보험, 증권, 채권, 예수금, 연금까지 전부 잡힙니다. 국세청은 사업자 등록, 소득신고, 폐업 여부를 보고 고용보험, 산재보험은 일용직, 알바소득을 확인합니다. 자동차 등록 재산세, 취득세까지 다 뜹니다. 한 명이 아니라 부양 의무자까지 묶어서 봅니다. 자녀 한 명의 급여가 올라도 며느리 한 명이 직장을 옮겨도 수급자 본인이 바로 영향을 받습니다. 가족 중 한 명만 소득이 늘어도 수급 탈락이 가능합니다. 마음가짐이 바뀌어야 합니다. 한 번 됐으니 쭉 받겠지 하는 생각은 절대 금물입니다.
확인조사는 기계적으로 돌아갑니다. 사람의 감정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숫자 하나라도 초과하면 시스템이 바로 감액 혹은 탈락으로 분류합니다. 통장에 돈이 잠깐 들어왔다가 나가도 사유를 설명 못하면 그대로 부정수급으로 찍힙니다. 최근에 현금 입출금 패턴까지 분석합니다. 갑자기 큰 금액이 들어왔다면 바로 소명 요구서 날아옵니다. 안 하면 급여 정지입니다. 특히 보험과 차량 이 두 가지는 조심하셔야 합니다. 보험은 해약 환급금이 커서 재산 기준을 넘기기 쉽고 차량은 취득가, 배기량, 연식으로 계산돼 있습니다. 자녀 명의로 돌려놔도 실사용자가 본인이면 잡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명의만 바꿔도 전산에 기록이 남습니다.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비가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대처 방안을 설명드릴게요. 첫째, 변동 즉시 신고하세요. 재산이나 소득, 가구 구성 변동이 있으면 바로 주민센터로 가서 신고해야 합니다. 둘째, 통장 증빙을 꼭 정리해 두세요. 돈이 들어오면 어디서 온 돈인지 증빙을 미리 챙겨두세요. 증여면 증여 계약서, 빌린 돈이면 차용증과 이자 입금 내역, 보험금이면 해약 사유와 금액 증명서를 보관하세요. 셋째, 보험증권은 미리 점검하세요. 해약할 때 받는 돈이 혹시 기준을 넘는지 계산해보고 해지하세요. 넷째, 가족과 꼭 상황을 공유하세요. 자녀가 승진하거나 결혼으로 배우자 소득이 붙으면 본인 수급이 흔들립니다. 다섯째, 조사 통보가 오면 무조건 응답하세요. 자료를 내지 않으면 그 자체로 급여 정지 사유입니다. 이번 확인조사는 예전처럼 느슨하지 않습니다. 부양의무자, 수급자, 차상위 전부 통합조사입니다. 숫자 하나로 탈락할 수 있고 한 번 빠지면 다시 복귀하기 쉽지 않습니다. 지금 디지털 시대에서 자동으로 집계되는 전산은 사람의 사정을 봐주지 않습니다. 한 번 걸리면 환수와 정지, 그리고 부정수급자 명단까지 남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기초수급자 전수조사에 대한 내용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혹시나 내가 놓치진 않았는지 두 번, 세 번씩 점검하세요. 올해 하반기 이번 조사에서 걸리면 내년까지 급여 회복이 어렵습니다. 방심하지 마시고 잘 준비하셔서 이번 전수조사 무사히 치르시길 빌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